좌우로 인사 한번 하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내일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 한번 하면 좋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Merry Christmas. <laughs> 감사합니다. 네, 우선 말씀을 함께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12장 말씀인데요. 5절부터 7절 상반절까지입니다. 앞에 새 번역이라서요. 앞에 보시면서 함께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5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은 그 부자가 못마땅하여 몹시 분개하면서 나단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계심을 두고서 맹세하지만 그런 일을 한 사람은 죽어야 마땅합니다. 또 그가 그런 일을 하면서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전혀 없었으니 그는 마땅히 그 어린 암양을 4배로 갚아주어야 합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임금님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사실 오늘 또 마지막 말씀인 만큼 좋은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컸어요.
의자가 뒤에서 이거 하나 그냥 밖에 또 내놓을게요.
그래서 준비를 하면서 부담이 또 되고 <laughs> 긴장이 됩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많이 와주시니까 긴장이 풀리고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심지어 이제 뒤에 음식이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더 압박감이 있습니다. <laughs> 그렇지만 오늘 말씀에 좋은 은혜가 <laughs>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대박이야.
먼저 오늘 말씀 제목을 한번 봤으면 좋겠거든요. 제목이 밑에 써 있어요. 보이시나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범수 너무 귀여워.
당신이 그 사람이라.
사랑부 맨투맨 입고 왔어.
네,
어?
사랑부 맨투맨.
당신이 그 사람이래요.
어 진짜? 어 맞네.
제목은 보통 설교의 주제를 담고 있잖아요. 과연 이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요? 당신은 그 사람이라. 먼저 나 자신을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어떤 사람이지? 나는 어떤 사람인가요? 다른 사람이 또 얘기해주는 나도 있겠지만 내 스스로 나는 어떤 사람인지 한번 생각해봅시다. 잘생긴 사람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쵸, 기정이가 자기라고. 맞아요. 기정이 너무 잘생겼어요.
양심이 없네.
그리고 뭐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아니면 뭐 착한 사람, 아니면 뭐 끈기가 있는 사람, 또 무서운 사람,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서운 사람, 은우. 은우 무서운 사람.
나?
은우.
그런데 사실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성경 말씀이 우리를 어떤 사람이라고 정의하는지 그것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은우 잘생긴 사람.
성경 말씀은 우리를 어떤 사람이라고 정의할까요?
성경이 우리에게 너는 어떤 사람이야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그걸 알고 있죠? 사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야기해줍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자녀고 가장 좋은 복을 누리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라고 얘기해줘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 안에서 기쁨과 또 감사를 누릴 수 있잖아요. 그런데 다르게도 이야기합니다. 한 가지 더 이야기해요. 사실 이게 먼저가 되어야 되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죄인이라고 이야기해요. 갑자기 분위기가 좀 싸해지죠? 우리에게 너는 나쁜 사람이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응.
이 말에 대해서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매력적이라고?
오늘 다윗과 밧세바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랑기가 많아서? 네가? 네가? 엄마한테? 잘했어.
우리는 다윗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드디어 오늘 마지막입니다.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아주 긴 시간 다윗에 대해서 장황하게 많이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래서 다윗이 조금 싫어지었을지는 않을까 좀 걱정입니다. 다윗은 좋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좋아하셔도 돼요. 그런데 다윗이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다윗을 어떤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죠? 다윗은 먼저는 골리앗을 이긴 사람, 그렇죠? 믿음으로 골리앗을 물리쳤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광야에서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실 그 때를 기다리면서 믿음으로 신뢰했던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이었어요.
마지막 설교. 마지막 설교.
즉 다윗은 하나님께 많은 은혜를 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랑 교육부로 나눠졌어. 그러니까 전에는 순정형 집사님이 성도들 관리했잖아. 근데 이제 떼어져서 저분이 이게 맞지?
그런데 그 다윗이 오늘 좀 다른 사건이 발생하게 돼요.
왜냐면 물이 너무 커졌잖아.
다윗이 왕이 되었잖아요. 기억하시죠? 다윗이 드디어 왕이 됐습니다.
이제 나갈 때가 됐나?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다윗은 많은 전쟁들을 치렀어요.
누가 너? 네. 어딜 가? 사람들 많아졌어?
전쟁을 치렀는데 모든 전쟁에서 다윗은 승리하게 됩니다.
아, 가지 마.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를 넓힐 수 있는 영광을 누려요. 그런데 다윗이 이긴 나라들이 얼마나 많냐면요.
싫어.
제가 읽어드릴게요. 블레셋, 모압, 소바, 에돔, 암몬, 모압, 랍바, 시리아, 헬람. 이 모든 나라들을 다 이겼습니다. 엄청 많죠. 그래서 드디어 다윗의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은 모두 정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전성기를 누리게 되잖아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던 일입니다. 다윗이 전쟁 중에 있었는데 다윗은 전쟁터에 나가지 않았어요. 다윗의 부하들과 군대 장관 요압을 전쟁터에 내보내고 자기 자신은 예루살렘 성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이었어요. 저녁이었는데 다윗이 옥상으로 올라갑니다. 다윗이 옥상에서 이렇게 마을을 돌아왔어요. 그런데 조금 무서운 이야기인데 그곳에 한 여인이 이제 목욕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이 옥상에서 누군가 목욕하는 모습을 몰래 훔쳐봤어요. 그런데 그 여인이 너무나도 아름다웠던 겁니다. 그 여인의 이름이 밧세바였어요. 그러자 다윗은 그 여인을 자신의 집으로 들입니다. 저 여자를 데리고 오너라. 이렇게 해서 그 여인은 끌려오게 됩니다. 그리고는 다윗은 그 여자와 잠을 자게 돼요. 그런데 그 여자는 이미 결혼한 사람이었습니다. 남편이 있었어요. 우리아라는 남편이 있었는데 우리아는 전쟁 중에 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밧세바와 잠을 잔 이후에 밧세바가 임신을 하게 돼요. 그 아이는 분명하게 다윗의 아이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아는 전쟁에 나가 있었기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었거든요. 결국에 다윗은 그 사실을 알게 됩니다. 너무나 당황하게 돼요. 아, 큰일 났다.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다윗은 그 남편 우리아를 다시 전쟁에서 돌아오게 합니다. 그래서 그 우리아에게 말해줘요. 우리아야, 집으로 가라. 집으로 가서 이 음식을 줄 테니까 이 음식 가지고 집에서 좀 쉬어라. 집에서 먹고 집에서 자라. 이렇게 우리아를 돌려보냅니다. 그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예측이 되시나요? 우리아와 밧세바가 잠을 자도록 해서 그 아이가 우리아의 아이인 것처럼 이 문제를 덮으려고 했던 거였어요. 그런데 항상 이럴 때 착한 사람들은 의리를 지킵니다. 우리아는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문 앞에, 대궐 앞에서 자기의 부하들과 자기와 함께 있는 사람들과 잠을 자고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당황했죠. 얘 왜 집으로 안 가지? 그래서 다윗이 우리아를 부릅니다. 우리아야, 왜 집에 안 가니? 집에 좀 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아가 이렇게 얘기해요. 나의 상관, 나의 장군들이 또 나의 동료들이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집으로 돌아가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해요. 우리아는 아주 충성스럽고 아주 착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러자 다윗은 당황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른 방법을 써요. 우리아와 술을 마십니다. 그래서 우리아를 취하게 만들어요. 너 이제 취했으니까 집으로 가. 취하게 하면 집으로 갈 줄 알았거든요. 그렇지만 우리아는 이번에도 집으로 가지 않았어요. 이번에도 대궐 문 앞에서 잠을 자게 됩니다. 다윗은 우리아를 통해 우리아의 아이인 것처럼 이 문제를 덮기를 포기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방법을 바꿔요. 다른 방법을 씁니다. 우리아를 전쟁에 다시 내보내는데요. 한 편지를 같이 가지고 가게 합니다. 그 편지를 그 군대 장관에게 넘겨줘요.
Nakuva?
결국 그 군대 장관에게 넘겨진 편지에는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아래 주.
아, 죽여?
자, 11장 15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은 그 편지에 다음과 같이 썼다. 너희는 우리아를 전투가 가장 치열한 전선으로 앞세우고 나아갔다가 너희만 그의 뒤로 물러나서 그가 맞아서 죽게 하여라 라고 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빨리 지나갔나요?
아니, 건수 너무 웃겨.
너희는, 자, 저희 다음부터 너희는 우리아를 가장 치열한 전선으로 앞세우래요.
응.
전쟁 중에 있는데 가장 치열한 전선으로 앞세우고
먹고
저요.
나아갔다가 너희만 뒤로 빡 빠지래. 그래서 그가 혼자서 거기서 죽게 만들으래요.
안 돼.
이렇게 다윗이 군대 장관에게 편지를 합니다.
막아줄게.
어떻게 됐을까요? 우리아는? 네, 죽게 됩니다. 우리아를 군대 장관은 가장 위험한 곳에 배치시키고 그가 죽게 만들었어요. 결국에 우리아는 전쟁에서 죽게 되고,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 밧세바를 아내로 맞이하게 됩니다. 네, 우리가 알고 있던 다윗이 맞나요? 너무 잔인하고 또 나쁜 사람인 것 같아요.
저 실제로
그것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평가하셨는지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말씀을 알았거든요. 너무 충격받아서 그때부터 엄청 싫어했었어요.
제가 읽을게요. 애도하는 기간이 지나니 다윗이 사람을 보내어서 그 여인을 왕궁으로 데려왔다.
나도 싫어. 난 문어가 좋아.
여기서 그 여인은 밧세바겠죠.
문어가 제일
밧세바를 왕궁으로 데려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이렇게 하여서 다윗의 아내가 되었고, 네, 다윗의 아내가 됩니다. 그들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났다. 임신했던 그 아들이 태어난 거죠. 그러나 주님께서 보시기에 다윗이 한 이번 일은 아주 악하였다. 우리가 보기에도 너무 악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너무나 악하였대요.
어, 이거 먹는 거야?
아니, 이거 먹고 있어요.
사실 밧세바도 마찬가지죠. 밧세바는 자신이 원하지 않았는데 왕과 잠을 잤습니다.
먹는 거 맞네. 맛있는데?
네, 여친.
그리고 자신이 원하지 않는 아이를 배었어요.
아, 두 개만 더 먹어보고.
그리고 자신의 남편이 죽임을 당합니다.
먹어봐.
그런데 이 모든 일을 조장한 다윗과 다윗의 아내가 되었어요.
아니, 뻥치고.
밧세바 입장에서도 너무나도 슬프고
안 먹었거든.
아, 씨.
비참한 그런 상황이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지켜보시고 한 사람을 다윗에게 보냅니다. 나단이라는 사람이었는데요. 당시에는 예언자가 있었기 때문에 그 예언자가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역할을 했어요. 그 나단이 그 예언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냈는데요.
안 먹어.
다윗에게 보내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예언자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셨다. 나단은 다윗을 찾아와서 이런 이야기를 하였다. 어떤 성읍에 두 사람이 살았습니다. 한 사람은 부유하였고 한 사람은 가난하였습니다. 네, 나단이 다윗에게 찾아와서 한 가지 이야기를 풀어놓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떤 마을에 두 사람이 살았는데 한 사람은 부자고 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가 어떻게 흘러가냐면요, 부자는 양과 소가 아주 많았어요. 부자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근데 가난한 사람은 양이 딱 한 마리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양을 너무나도 아끼고 사랑해서 자기의 자녀들과 똑같이 키웠어요. 같이 자기도 하고 그들이 먹는 음식을 같이 먹었습니다. 자기의 딸처럼 그 양을 애지중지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어떤 나그네가 부자에게 찾아옵니다. 그 부자는 그 나그네를 대접해야 했어요. 그러면 음식을 준비해야 되잖아요. 근데 양과 소를 자기 걸 사용하기가 너무 아까웠던 거예요. 그래서 그 부자가 자기의 양을 사용하지 않고 그 가난한 사람의 한 마리밖에 없는 양을 빼앗아서 죽이고 그것을 음식으로 만들어서 그 나그네를 대접합니다. 이것도 너무 화가 나죠. 오늘따라 너무 화가 나는 사건들이 계속 발생하는데 맞아요. 근데 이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당연히 화가 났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반응했어요. 다윗은 그 부자가 못마땅하여 몹시 분개하면서 나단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확실히 살아계심을 두고서 맹세하지만 그런 일을 한 사람은 죽어야 마땅합니다. 다윗이 화가 났어요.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는가? 그 사람은 죽어야 마땅합니다. 라고 반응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런 일을 하면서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었으니 그는 마땅히 그 어린 암양을 4배로 갚아줘야 한다. 그 사람을 죽이고 그 암양의 4배로 갚아줘야 한다고 다윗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도 다윗이 정의롭기는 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긍휼한 마음을 가진 사람 같아요. 그래서 그나마도 그런 사람을 그렇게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나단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 사실 오늘 본문 말씀이었거든요. 본문 말씀이 하나 더 남아있습니다. 네, 나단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였다. 임금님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라고 한 겁니다.
다윗이 바로 그 사람이라는 거예요. 다윗이 방금까지 그 사람은 죽어 마땅합니다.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양을 뺏어서 보상해줘야 됩니다 라고 했던 그 사람이 다윗 자신이었다는 거죠. 다윗은 충격에 빠집니다. 그러면서 아, 내가 이렇게 죄인이구나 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됩니다.
다음 주에 할 때 이 두 개는 쓰면 안 돼.
근데 저는 이것을 보면서 더 충격적인 것이 있었어요.
찌직거려. 근데 안 찌직거렸잖아 오늘. 이 두 개는.
다윗이 이런 죄를 지을 수 있는 사람이었구나.
넘버, 아, 저기 꽂혀있는 넘버랑
그것보다 더 충격적이었던 것은
아니 아니야.
FM 되는 거예요?
1번이 무선 마이크고 2번이 인도자 이거고 그 다음에 1, 2, 3, 4, 5, 6이야.
다윗이 자기가 지은 죄를 깨닫지 못했다는 겁니다. 다윗이 자기가 지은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지
아, 그래서 1, 2, 5,
위에 써있네 1번.
못했다는 거예요.
1, 2, 3, 4, 5, 6.
누군가를 성폭행하고 또 그의 남편을 죽이고
1, 2, 5, 6 쓰면 되는구나.
이거 두 개는 찌직거리더라고.
그 여인을 자신의 아내로 맞아들이는 그 모든 과정에서 다윗은 자신이
그리고 봐봐. 이 view를 눌러.
음.
그런 죄를 짓는 추악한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다음에 이거 view 하면 안 되나? 이렇게 해서
이 사실이 사실은 더 충격적이에요.
이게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동해서 4K, 그러니까 삐 소리 나잖아.
아까 초반에 성경은 우리를
아, 예.
그때는 4K로 이동해서 얘를 이렇게 내려 밑으로.
나쁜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는 우리 자신이 정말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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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삐 안 거리거든.
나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까?
그러니까 근데 보통
그 나쁜 사람이라는 것에 동의가 되고
얘가 그러거든.
음,
view.
그것이 정말로 와닿게 느껴지나요? 사실은 아닙니다. 저는 아니에요.
상관없겠다. 이렇게 옮겨서
음, 음,
아, 나 좀 괜찮은 부분도 있고
쭉 내려.
음,
나 좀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닌데.
그러면 삑삑이 안 거려.
음.
그리고 다윗과 비교했을 때 아니, 다윗은 진짜 나빴지만
select를 먼저 찍고,
Select 찍고 view 누르고 view 누르고 얘로 가서
난 저 정도는 아닌데? 라는 생각이 오히려 듭니다. 그런데 사실 그게 아닐 수도
이렇게.
그때 그 엔지니어 간사님이 가르쳐 주신 거야.
있어요. 왜냐하면 다윗처럼 우리도
아,
이렇게 하라고.
똑같이 하고 있는 걸 수도 있거든요.
삑삑거릴 때.
음,
다윗은 자신의 죄는 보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의 죄는 너무나도 잘 봤어요. 그 제3자의 입장에서 나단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오늘은 신기하게 삐삐거리는 게 많네.
형이 잘해서 그런 거.
진짜 나쁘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생각할 수 있었지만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관대했거든요.
녹화 잘 하시고, 나는 베트남
녹화도?
어찌 보면 우리도 다윗의 이야기를 보면서 다윗과 똑같이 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5성급 호텔에서 또 놀아야 되니까.
저 사람은 정말 나쁘다. 정말 비판받아야 마땅하다라고 하면서 나 자신을
저한테도 왜 맨날 형한테만 써요?
얘는 지들은 밥 사준다고 해도 맨날 안 나오면서.
돌아보지 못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 예지 이제 일 끝나고 하면
다윗이 지은 죄는 어떤 것이길래 우리는 그렇게
이거 나머지 다 알지? 이거 이게 드럼이고 이 드럼이고
몰라요.
우리 자신의 죄를 다시금 깨달을 수
네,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있을지 마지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하고
이걸로 하고 컨트롤하는 거 아니에요?
다윗이 지었던 죄는 어떤 죄죠?
이것도. 예를 들면 이렇게 돼 있으면 드럼 소리 안 나.
아,
오늘 말씀을 보면 조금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다 올려야 돼 그냥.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하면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메타는
내가 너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고 또 내가 사울의 손에서 너를 구하여 주었다.
민철 형이 짜고 그런 건 또.
네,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어. 내가 사울의 손에서 너를 구해줬어. 우리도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것을 다윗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너의 상전의 왕궁을 너에게 주었고 너의 아내들도 너에게 주었어. 이스라엘 사람들과 유다 나라도 다 너에게 맡겼어. 그것으로도 부족했니? 내가 네게 무엇이든지 더 주었을 거야. 나는 너에게 전부를 주었어. 너가 필요한 좋은 것을 다 주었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잊어버렸어요.
이거 먹어?
하나님께서 그동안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잊어버렸습니다.
형이랑 완전 동기야. 형손 대요. 지문 대. 지문 대요.
그러면서 내 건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제 1시 20분에 시작하기로 했어, 찬양을.
그러면서 하나님이 사라지고 내가 그 자리에 서게
왜요?
너무 연습할 수가 없으니까.
됩니다.
아, 연습을
정신도 사나워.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우리 엄마가 그런 게 아니었거든.
그래서 15분에 진어로 나오면 음악 틀어놓고, 어.
기억하지 못하면 우리도 다윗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우리 거를 사용하고 싶어져요.
그 뚜껑만
이걸 누군가 나눠줘야 되고 이걸 양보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화가 나고 싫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이 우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우리도 마찬가지로 다윗과 같은 죄를 짓고 있는 겁니다.
아, 이거 무엇인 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내 마음대로 하고 싶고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것들을 하고 싶지 않다면 그런 것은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 자리에 서고 있는 것이에요.
나는 비싼 거 먹을 거야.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죄가 어떤 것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죄는 우리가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리에 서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러한 죄는 우리는 매일매일 짓고 있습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고 싶어하고 내가 가진 것들 다 내 것이라고 생각하죠. 이러한 죄 앞에서 우리도 다시 한번 우리의 죄를 깨달아야 합니다. 자, 이렇게 죄를 짓게 될 때 다윗이 어떻게 하게 됐죠? 자기가 자기 하나님이 되면서 다른 사람을 신경 쓰지 못하게 돼요.
알아. 이렇게 동물 때리면 싫어한다.
부자가 가난한 자의 양을 생각하지 못했던 것처럼
싸대.
요즘에는 준원이 형이 욕 안 해?
사람들은 이렇게 내가 죄를 짓게 되고 내가 주인이 되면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할 수
준원이 형 욕 안 해?
애한테 욕 내가 한 적 없거든.
없게 됩니다. 그 가난한 사람에게 그 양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그 밧세바에게 그 우리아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퇴근하면
아니, 생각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짓을 했겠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나만 생각하니까 다른 사람의 입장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우리 조카도 엉덩이 때리면 싫어하더라고. 짜증나 엉덩이 맞으면?
결국 우리가 죄를 짓게 되면 다른 사람을
난 좋아해.
그렇지.
생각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처를 주게 되죠.
세상 모든 어른이 엉덩이 때리면 싫어해.
음. 아, 그래?
그래서 우리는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아, 막 대부분.
죄로 인해서 우리는 서로의 입장을 생각하지 못하게 되니까요.
좋아하는 사람은 특이한 사람.
그래. 이 좋아해.
네. 결국에는 우리가
변태.
아, 그래서 애기 때 엄마한테 맨날 엉덩이 때렸잖아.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알아야 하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엉덩이, 아니, 어린이라고 해, 어린이.
어린이?
생각해주면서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아.
어른도 대부분 안 좋아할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근데 난 어린이가 제일 좋던데.
자, 결국 우리도 다윗과 같은 죄인입니다.
나 어른 싫어. 나랑 바꿀래? 나랑 바꾸자.
그런데 이 사실을 제가 마지막에 하는 설교, 그리고 심지어 크리스마스가 내일이고 지금 음식 파티를 해야 되는
아이폰이라 힘들어, 게임하기.
아, 거기다 아직
이 시점에 제가 이 이야기를 이렇게 길게 장황하게 또 이야기를 한 거예요.
에이, 괜찮아요.
참 제 마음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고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알아야 나에게 예수님이 필요해요. 우리가 예수님의 오심으로 인해 기뻐해야 되잖아요. 우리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찾아와 주심을 기뻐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정말로 기쁘고 그게 정말로 나에게 감사가 되려면 내가 얼마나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인지 분명하게 직시해야만 가능합니다.
아멘.
결국은 우리에게 그 기쁨으로 채워지기를 바래요.
아멘.
비록 우리의 죄인됨을 발견하면서 너무나 절망되고 좌절스럽지만 우리가 우리의 것인 양 생각하게 되고 다른 사람의 입장은 생각하지도 않는 다윗과 같은 추악한 죄인이라는 것을 발견하지만 그 안에서 예수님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먹어야지. 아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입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을 능력도 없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능력도 없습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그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그 예수님으로 간절히 나아가게 되는 믿음이 있다면 그 이후에 구원의 기쁨이 주어질 줄을 믿습니다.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마지막으로 다윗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다윗이 우리와 같은 너무나도 연약한 죄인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다윗을 보면서 우리의 죄는 보지 못하고 다윗만 비판했는지는 비판한 건 아닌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다윗이 저질렀던 것은 하나님을 믿지 못했던 것이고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이 죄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삶이 우리의 것인 것 같고 내가 가진 것 다 내 것인 것 같지만 그래서 주변 사람들 생각하지도 못하고 나 중심적으로 살아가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이 죄인됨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주세요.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은혜 없이 살 수 없는 죄인임을 발견하게 해주세요.
아멘. 아멘.
그래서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우리의 그 모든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여 주시는 그 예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 안에서 진정한 기쁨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부 모든 공동체가 우리 앞으로 일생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기쁨, 예수님을 진정으로 간구하고 만나게 되는 기쁨이 우리들 삶에 언제나 가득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로 채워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이후의 시간 기쁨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